할렐루야. 어, 남교회에 있을 때 교회에서 밖을 바라보면 큰 길 하나가 있었습니다. 근데 거의 매일 오후 세 시쯤 네 시쯤 사이에 육십 대로 보이는 한 아저씨가 열심히 달리기를 매일마다 하셨습니다. 보기에도 전문가스럽진 않고 딱 봐도 아마추어 같은데요. 그런데 항상 비슷한 시간에 꾸준히 뛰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한여름에 정말 아스팔트가 뜨거워, 뜨거워서 또 걷기 힘들었던 그때도 그분은 뛰셨고, 장맛비가 줄기차게 오실 때에도 그분은 뛰셨습니다. 눈보라가 칠 때에도 그분은 뛰셨고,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거의 없을 그때에도 그분은 마스크를 끼고 열심히 뛰셨습니다. 선수는 아닌데 그 성실한 만큼은 선수 이상 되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예전에 광고 문구 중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라고 하는 문구가 있었습니다. 그 내용처럼 잘 쉬어야 열심히 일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요, 정말 중요한 것들은 쉬지 않습니다. 심장이 딱 일 분만 멈추면 사람은 죽습니다. 지구가 하루라도 자전을 멈추면 모든 생명체는 태양열에 말라 죽습니다. 생명과 관련된 것은 절대 쉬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렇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가 절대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느끼기엔 기도는 곧 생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지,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왜 사무엘은 기도가 생명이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계속 왕을 달라 요구합니다. 하나님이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인간의 왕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왜 그럴까요? 기준을 낮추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기준이면, 말씀이 기준이면 사람들 입장은 참 답답했습니다. 그런데 옆을 보니까요, 자기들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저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은데 꽤 잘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게다가 행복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들 모두의 공통점이 있는데 바로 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께 왕을 달라 요구합니다. 기준이 하나님이면 높은 기준이 되지만 사람이면 상황적인 기준으로 다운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이 필요하다고 요구하고 성경은 그 이야기를 하나님을 잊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사무엘은 그런 그들에게 사울을 왕으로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를 위해 결단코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가 없는 사람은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구 절을 보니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없는 사람은 죽습니다. 육신이 죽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말라가고 죄에 함몰되어 죽어버린 상태가 되는 것이죠. 꽃꽂이의 꽃과 잡초 사이의 들꽃 중에 뭐가 더 예쁠까요? 외적으로는 꽃꽂이의 꽃이 더 아름다울 것입니다. 그런데요, 생명력은 들꽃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됩니다. 반대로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단절되었다, 하나님과 떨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죽습니다. 그럼 왜 우리는 기도를 쉴까요? 첫 번째는 기다릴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다릴 여유가 없다. 제가 두 장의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혹시 사진을 틀어줄 수 있으실까요? 두 장의 사진이 있습니다. 왼쪽 사진은 영화 촬영장인데요. 그 안에 네모난 칸, 그 칸이 있죠. 영화 촬영장에서 카메라를 대고 찍으면 저 프레임 안에 있는 화면이 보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화면 틀 안에 있는 집과 사람들이 보이겠죠. 하지만 영화 촬영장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프레임 밖에 있는 사람도 구름도 산도 보게 될 것입니다. 화면에 갇힌 사람들은 집만 보이는데 실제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집 외에 다른 것도 함께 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다음 사진을 보겠습니다. 기도 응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응답의 유무에 따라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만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응답이라고 하는 저 카메라 프레임 안에서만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요. 반대로 저 기도 응답의 밖에 있는 저 프레임 밖에 있는 곳에서 하나님은 이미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하면 저 프레임 밖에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지요. 그러나 나는, 우리는 기도 응답 영역 안에 있을 때에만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기도를 쉴까요? 우리가 보는 영역은 저 기다, 기도 응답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프레임 인사이드, 그 안에 있는 모습만 확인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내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저 프레임 밖에서부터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당장 기도 응답이 없다 할지라도 지금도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비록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린 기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응답이 없다 할지라도 내가 기도를 시작하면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을 때에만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요, 사무엘은 이십 절 초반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아도 상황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김용기 선교사님의 아들이신 김선교 선교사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이름부터가 참 은혜롭죠. 김선교. 이분은 청소년과 청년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선포하시는 그런 일을 감당하십니다. 그분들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교사님, 요즘 우리 아이들이, 청년들이 가장 큰 문제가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물어보니까요, 목사님, 한국에 불안의 영이 참 가득 차 있습니다. 너무 불안해서 아이들이 아무것도 하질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맨날 스마트폰에 게임에 온갖 죄에 빠져서 불안을 잊으려고만 하지 다른 것들은 절대 하질 못하고 있습니다. 불안은 오직 성령님의 능력만이 깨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참 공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마다 불안에 빠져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제, 현실, 교육, 노후, 취업, 결혼, 건강 등등 모든 게 다 불안 덩어리이죠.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 것이 무엇일까요? 내 계획과 조금 다르다 할지라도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불안하면 기도의 끈이 잡히지가 않습니다. 대신 믿음이 있으면 기도할 수 있는 것이지요. 왜 또 기도하지 못할까요? 두 번째는 중간에 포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간에 포기하기 때문에 그렇다. 기도의 사람 토저 목사님은 기도할 때까지 기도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무 빨리 일어나지 말고 계속 하나님께 끝까지 구할 때 그때까지 기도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엘리야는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았지만 계속 하나님의 마음을 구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오랜 가뭄을 위해 기도했던 엘리야가 다시 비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엘리야는 기도 응답의 비결을 알고 있었습니다. 무엇일까요? 다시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시 기도하는 것. 끝까지 기도하는 것이죠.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다시 끝까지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응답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중간에 기도를 포기하면 힘도 잃고 능력도 상실해 버리죠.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왜 기도를 쉴까요? 세 번째입니다. 신앙의 초점이 나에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의 초점이 나에게 맞춰져 있다. 사람들은 사랑받고 싶어 교회에 옵니다. 교회에서의 사랑을 우리는 쉬운 말로 케어라고 이야기하죠. 누군가의 관심과 배려를 받고 싶어서 사람들은 처음 교회의 문을 두드립니다. 그런데요, 사랑은 받을 때만 더 기분 좋은 것이 아니라 베풀 때 몇 배 더 큰 기쁨을 얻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이들을 키우셔, 키우신 경험이 있습니까? 뭐 조카가 있는 분도 있을 것이고 혹은 손주가 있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아이를 웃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표정을 짓까요? 웃어! 이렇게 하실까요? 아닙니다. 우르르 까꿍 이렇게 하시죠. 아이는 가만히 있는데 아이를 웃기기 위해서 내가 더 웃긴 표정을 짓습니다. 그럼 아이가 내 얼굴을 보고 웃지요. 그 모습에 내가 더 기쁨이 있습니다. 아이를 한 번 웃기기 위해서 나는 완전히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반복적으로 짓고 있는 것이지요. 이게 바로 사랑입니다. 신앙의 성숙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처음엔 케어받는 것, 받는 것이 기쁘지만 나중에는 베풀 때 더 큰 기쁨이 있는 것이죠. 베푸는 사랑, 우린 그것을 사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까요? 신앙의 초점이 바로 케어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면 기도를 쉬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사무엘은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다면 기도의 힘은 과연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곳에서 시작이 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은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이 타락한 문화 속에 살면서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바울은 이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 함께 중보기도를 해주죠. 그 중보기도 속에 기도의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넘겨주실까요? 우리 함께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 현대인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을 생각하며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을 더욱 잘 알게 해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의 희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이 하늘나라에서 받게 될 영광스러운 축복이 얼마나 풍성한가를 알게 해주시고 또 믿는 우리 속에서 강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큰가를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바울은 이 교인들이 기도의 능력을 알, 알, 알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기도의 능력, 어떤 능력이 있을까요? 첫 번째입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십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게 정말 어렵겠죠. 그런데 기도하면 닫혀졌던 내 눈이 활짝 열리게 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운이 좋았어, 팔자가 좋아 라고 했던 그 일들이 어느 순간 하나님이 계신 것 같아, 기도가 응답받았어 라고 말할 수 있죠. 바로 기도의 결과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십니다. 바로 이게 기도의 열매인 것이죠. 또 기도의 능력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입니다. 마음의 눈이 밝아져 소망을 알게 하십니다. 마음의 눈이 밝아져 소망을 알게 하신다. 기도를 쉬는 이유는 기도가 무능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이 희망이다, 하나님이 소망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돈도 능력이죠. 젊음도 능력입니다. 건강도 능력이고요. 내가 배운 지식과 전공도 능력입니다. 그런데요, 그 능력이었던 그 돈은 사라져버리고요. 젊음은 늙어가고 지식은 점점 새로운 것들이 등장하게 되면서 새롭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인간의 무능을 발견해야만 하나님의 전능을 깨닫게 됩니다. 쉬지 않는 기도는 하나님만이 전능하십니다. 하나님만이 능력이 있으십니다라는 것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하여서 나의 무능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전능을 깨닫게 하십니다.
또 기도의 능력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세 번째입니다. 천국에서 받을 영광스러운 축복을 알게 하십니다. 천국에서 받을 영광스러운 축복. 교회 일하다가요, 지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뭐하고 있는 것인가? 밖에 있으면 더 많은 즐거움과 돈을 벌 텐데 내가 지금 뭐하고 있을 것인가? 회의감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쉬지 않는 기도는 하늘의 면류관을 알게 하십니다. 내가 받을 축복, 내가 받을 하나님의 상급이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지금도 기도하고 저 천국서 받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오늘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어떤 능력이 있을까요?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강한 능력으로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십니다. 강한 능력으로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신다. 죄의 유혹은 생각보다 강합니다. 중독, 음란, 방탕, 게으름, 나태함, 시기, 질투, 미움 등등등 이 모든 유혹들이요, 우리 삶의 근처에 있습니다. 게다가 요즘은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를 매일마다 엄습하죠. 그러나 쉬지 않는 기도는 인생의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기도하면 이 땅에서 살아갈 능력을 하나님이 부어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사무엘은 이런 기도의 능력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이스라엘 위해 내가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복잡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쉬지 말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입니다. 휴가를 갈 수도 있고요, 잠시 직장을 그만두고 휴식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쉬지 말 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입니다. 기도는 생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요, 기도는 우리에게 하늘의 면류관을 보여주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통로이고요, 기도는 죄의 유혹에서 승리케 하는 능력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호렙산 기도회가 딱 오 일 남았습니다. 삼십사 일 호렙산 기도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 오 일 동안 다시 믿음의 마음을 굳게 잡으시고 기도에 전심을 다하여서 가장 덥고 가장 지칠 때이지만 함께 기도하며 생명의 능력을 소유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힘써 기도하며 하늘의 영광과 세상을 이길 힘, 그리고 주님 더욱더 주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은혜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깨우시고 기도케 하시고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